저는 건우를 뽑겠습니다. 네, 프리패스로. 왜냐? 관상이 좋아. 네, 뭔가 거짓말할 것 같지 않아. 내가 볼 때 얘, 얘, 얘는 승현이는 한 번 속더라도 거짓말로라도 끝까지 사랑한다고 할 거예요. 관상이 좋아. 얘 뭔가 거짓말할 것 같지 않아. 근데 그래도 딱 봤을 때, 오! 믿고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남자의 마음은 모르겠어. 하지만 이 남자는 나를 끝까지 사랑한다 할 것 같아. 이 남자의 마음은 모르겠어. 하지만 약간 그런 느낌. 이거 이거. 아.
형 프리 빠꾸로 바꿔.
어? 뭐지? 빠꾸! 빠꾸. 야, 알고 지내면 좋은데 처음 보면은 아, 나를 포함해서 다른 사람과의 만남도 너무 많게 생겨. 코, 코가 크다? 코 큰데 눈도 크고 약간 잔망 많은 스타일. 처음 봤을 때, 처음 봤을 때. 아, 아! 약간 이러다가 이제 알고 나면 이제 아 그래 그래 그래.